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저 셀트리온헬스케어
네. 네, 매수가우 비중은요?
65,500원에 60%.
네.
근데 제가 그걸 살 때 이 배당 전에 샀거든요, 올해 12월 달에.
네. <coughs>
이게 여기 저 배당 뭐 2% 뭐 주식 준다 해서 사가지고 한 75,000원 보고 샀거든요.
네, 네.
75,000원 가겠지 하고 보고 샀는데 배당 받고 나서 엄청 떨어져서 안 올라가네요. 아, 75,000까지 갈까요?
음.
앞으로?
뭐, 장기적, 좀 약간 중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저는 반등 여러 번이 있을 것 같은데,
네.
비중이 좀 많네요.
네.
비중이 좀 많이 들어가셨는데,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저는 7만 원까지 정도는 좀 갈 것 같아요.
7만 원.
네, 바이오가 생각보다 좀 덜 올랐거든요.
네.
지금 최근 시장의 흐름상에 바이오는 좀 소외된 느낌이 좀 있었는데, 요즘 약간 밑에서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 드문드문 개별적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는데요.
네.
셀트리온 같은 경우 워낙 무거워요.
네.
무겁고 시장에 개인들의 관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쉽게 올라가지 못해요.
음. 음.
그래서 일단은 뭐 시간적으로 조금만 투자하신다라면은 전 7만 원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기다릴 수 있으시겠어요?
뭐 기다리지 지금 까졌는데 <laughs> 어떻게 해요, 바이도.
예, 그러니까 비중이 많아서 주가 이 변동성이 자꾸 생기면은 점점 자꾸 멘탈적으로 힘들어요. 심리적으로 자꾸 불안하고 그렇잖아요. 그죠? 근데 일단은 뭐 올해 초에 그 연말에 있었던 배당락 이후에 시장이 빠졌던 부분에서 내려간 부분은 있지만 조금씩 안정세 찾고 있으니까 저는 이건 홀딩 의견 드리고요. 한 7만 원 정도에 오면은 조금 목표치를 낮추세요. 한 7만 원 정도까지는 가능해 보이니까요.
7만원으로. 네.
네, 한 7만 원 정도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올해 안에 올까요?
네, 올해 안에는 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네, 아직 올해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요. 시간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그래서 그 부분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